자, 이 번. 두 다항식 A와 B가 있대요. A가 B가 있는데 이렇게 계산하려면 대입시켜주는 수밖에 없어요. 그쵸? 어떻게 뭔가 할 수 있는 게 없고, 그래서 선생님이 그냥 사 번만 정리해서 한번 대충 설명할게요. 먼저 이렇게 대입시켜주는 얘들이 복잡하다면 정리가 하고 대입시켜줘야겠지. 이건 상식이잖아. 그치? 무조건 냅다 정리하는 애들은 없겠지. 육, B 이렇게 되는 거지. 얘를 풀어주면 분배 법칙에서, 그래서 A는 A끼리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육 에이, B는 B끼리 하면 마이너스 사 비. 오케이. 됐습니까? 자, 여기에서 조금 더 하고 싶으면 마이너스 육 해가지고 바로 넣어도 육, A 마이너스 X의 삼 승 플러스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사, 음, B 이 엑스의 삼 마이너스 오 엑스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일 해가지고 딱 풀어서 다 동류항끼리 끼리끼리 계산을 할 수도 있지만, 뭐 조금 더, 어, 조금 더 한다 그러면 여기에 공통인수가 보입니까? 마이너스 육과 마이너스 사에 난 마이너스 이를 빼줄래요. 그러면 삼 에이 플러스 이 비가 됩니다. 그쵸? 그럼 마이너스 이 놔두고 삼 에이는 여기에다가 바로 삼을 곱해줘서 넣을 수 있겠지. 그 정도야 뭐. 그치? 마이너스 삼 엑스의 삼 승 플러스 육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삼, 사, 십이 엑스 삼, 오, 십오 플러스 b도 마찬가지로 뭘 곱해요? 그렇지. 이를 곱해서 넣는다고요. 사 엑스의 삼 승 마이너스 십 엑스의 제곱 이 곱하면 플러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이. 그쵸? 어, 마이너스 이하고 동류항끼리. 동류항이 뭐야? 같은 종류의 엑스 삼이면 여기 또 엑스 삼끼리 이렇게 계산해달라는 얘기지. 그치? 이거야 뭐 상식이잖아. 삼. 그 다음에 엑스제곱, 엑스제곱, 그래서 마이너스 사 엑스의 제곱. 다음에 뭐야? x, x 플러스 이십사 엑스. 그 다음에 누구야? 마이너스 오, 마이너스 십오, 마이너스 오 하니까 마이너스 십칠. 그래서 여기 이를 다 곱해주면 정답이 되겠지. 쉽죠?